네, 이 부 뉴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뭐 오늘 중국 주가는 약간 강세였고요. 독일 주가 지금 오르고 있습니다. 유럽 주가는 대개 지금 일 점 오에서 이 퍼센트 사이 정도로 비교적 견조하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뭐 국제뉴스는 특별한 게 없습니다. 러시아가 이번에 어, 시리아에서 공습을 하면서 민간인들이 많이 어, 말하자면 어, 민간인 목표들이 좀 있었다. 뭐 그런 얘기들이 지금 올라와 있고 어, 그렇습니다. 네, 준비된 기사들 계속 보시겠습니다. 이송희 씨.
이 부 뉴스 시작합니다. 애틀랜타에서 열리고 있는 티피피 각료회의 협상 시한이 하루 연장됐습니다. 미국 무역대표부 대변인은 현지 시간 일 일 주요 쟁점들에서 아직 이견을 좁히지 못했다며 이날 오후 예정됐던 기자회견을 취소하고 협상을 내일까지 지속하기로 했다고 말했습니다. 지난 칠월 말 하와이 회의 때 곧바로 폐회한 것과는 다른 분위기여서 참여국들의 타결 의지가 돋보입니다. 니케이는 티피피 협상 참여 열두 개국이 유제품과 의약품, 자동차 부품 등에서 돌파구를 찾지 못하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이어 협상의 키를 쥐고 있는 미국과 일본이 막판 절충 능력을 얼마나 발휘하느냐에 따라 타결 여부가 결정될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네, 지금 이제 티피피가 거의 뭐 막바지에 와 있습니다. 일본, 호주, 호주에서 이제 조건을 지금 좀 바꾸고 있고요. 미국도 약간 양보를 했다고 합니다. 또 쌀 문제는 일본이 쌀을 좀 더, 미국산 쌀을 좀 더 사주기로 이렇게 이제 어, 바꾸는 일련의 프로세스가 있다고 합니다. 그 티피피는 아마 오바마로서도 거의 뭐 포기한 상태인데 다시 지금 리바이벌 되고 있습니다. 일본으로서도 아마 어, 이번에 그 뭔가 합의가 굉장히 절실한 것 같습니다. 지금 그 조선일보 뉴스에 떠 있습니다만은 오늘 아침에 그 김만복 전 국가정보원장이 어, 노무현 때 김만복이 시, 어, 씨아이에이 수장을 했나요? 케이씨아이에이. 근데 이제 김정일이하고 어, 노무현이 핫라인이 있었고 수시로 직접 통화했다 이렇게 어, 얘기를 했다가 그 역시 노무현 때 그 이종석이라고 통일부 장관이 있었잖아요. 그 친구가 나도 노무현 정부에서 일했지만 핫라인은 없다. 노 전 대통령과 김 전 위원장이 수시로 전화통화를 했느냐 이렇게 물어보니까 무슨 심포지움에서 한 차례도 없다 이렇게 말을 바꾼 것 같습니다.
없었다는 것 같습니다. 없었다는 것 같습니다. 그 핫라인 자체가. 이건 뭐 아마 김만복이 아 여러 가지 뭐 정치적 고려해서 어 없었다고 말을 바꾼 게 아니고 아마 본인이 뭔가 착각하거나 아니면 약간 우쭐하는 기분으로 거짓말을 했거나 뭐 둘 중에 하나인 것 같은데 어, 없는 것으로 정리되는 분위기인 것 같습니다. 네, 다음 뉴스.
잠시 마이크에 문제가 있었습니다. 죄송합니다. 다음 뉴스 이어가겠습니다. 북한이 중국 외에도 다양한 국가와 거래하며 원유 수급 네트워크를 다각화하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미국의 북한 전문 매체 엔케이뉴스가 오늘 선박 자료 사이트 마린트래픽 자료를 분석한 결과 현재 대만과 중국을 포함한 다른 여섯 개 국가에서 출발한 북한의 유조선이 지난달 이십오일부터 이십칠일 사이 남포항에 도착했습니다. 또 삼천오백 톤급 유조선 한 척도 중국 선양에서 북한으로 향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나 북한은 총 일곱 대의 유조선을 통해 최대 만 육천 톤의 원유를 공급받을 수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정부 관계자는 북한은 여전히 중국의 많은 부분을 의존하고 있지만 거래 국가를 다변화하려는 움직임을 조금씩 보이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네, 다음.
미국 하원이 현지 시간 일 일 총 육천백이십억 달러, 우리 돈 약 칠백이십조 팔천억 원에 달하는 내년도 국방 수권 법안을 가결했습니다. 공화당은 자동 예산 삭감, 시퀘스터의 적용을 받지 않는 해외 비상작전 예산을 구백억 달러 늘리며 전체 예산을 증액했습니다. 해외 비상작전 예산은 아프가니스탄 전쟁, 아이에스 격퇴 등 대테러 작전에 쓰이는 금액입니다. 그러나 오바마 대통령은 이 법안의 거부권 행사를 시사하며 법안 처리를 둘러싸고 논란이 예상됩니다. 한편 법안에는 한미 동맹을 한반도와 아시아 태평양 지역뿐 아니라 전 세계의 안정과 안보, 번영의 지주로 평가하는 내용도 담겼습니다.
네, 뭐 한국 한미 안보는 사실 아시아 태평양 지역의 집단 안보뿐만 아니고 어, 사실 미국으로서도 그 큰 하나의 그 말하자면 미국적 가치의 전파나 확산, 내 한국이라고 하는 살아있는 모델이 굉장히 중요한 어, 일종의 범, 모범입니다. 어, 그래서 미국으로서도 그런 가치를 재평가하는 움직임이 있다는 내용인 것 같습니다. 네, 다음 뉴스.
이슬람 국가 아이에스 격퇴를 명분으로 시리아에서 공습을 벌이고 있는 러시아가 이라크까지 영향력을 확대할 것으로 보입니다. 하이다르 아바디 이라크 총리는 러시아가 이라크 내 아이에스를 공습한다면 환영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에 대해 러시아 측은 이라크가 아이에스 공습을 요청한다면 이를 검토할 것이라며 다만 우리는 아직 이라크의 요청을 받지 않았다고 덧붙였습니다. 한편 러시아의 군사력 확대 움직임은 북대서양 조약기구, 나토가 구동유럽권 국가들까지 회원국으로 받아들이며 동진 정책을 가속화한 것에 대한 푸틴의 반격으로 풀이됩니다.
네, <laughs> 참 갈수록 골치 아프시고 있습니다. 네, 다음.
교육부가 수뢰 혐의를 받고 있는 김재금 전 대변인을 구속 하루 전날에 국립대 요직으로 발령냈습니다. 검찰에 따르면 김 전 대변인은 서해대 이중학 이사장으로부터 뇌물과 향응을 받은 혐의로 검찰 수사를 받고 있었고 어제 구속됐습니다. 그런데 교육부는 김 전 대변인이 구속되기 하루 전인 지난달 삼십 일 그를 한국교원대 사무국장으로 인사 발령을 냈습니다. 이에 따라 황우여 부총리 겸 교육부 장관이 제 식구 감싸기를 한 것이 아니냐는 비판이 나오고 있습니다. 김 전 대변인을 교육부 소속이 아닌 국립대 간부로 보이게 하고 재판에 대비할 수 있도록 배려한 것이란 분석입니다.
네, 이 언론 현장에 안 계신 아마 일반 시민들이나 일반 국민들은 교육부가 얼마나 파워가 센지에 대해서 잘 모르실 것 같은데요. 교육부 파워 어마어마하게 셉니다. 그 대학 그 사무 담당하는 과장 정도 되면 웬만한 대학교 총장들은 뭐 완전히 뭐 바보처럼 봅니다. 또 돈을 쥐고 있으니까요. 그래서 교육부 대변인이라는 친구가 돈을 그렇게 뭐 몇 천만 원을 받았다 밝혀진 것이, 밝혀진 것이 몇 천만 원 뇌물과 향응도 받고 돈도 받고 어, 그랬다. 검찰 수사를 받는 중에 에, 교육부 고위직이라고 하기에는 미안하니까 약간 보직을 쓱 바꾸어서 한국교원대 사무국장으로 인사발령을 내고 어, 이렇게 황우여, 근데 황우여라는 분은 참 무슨 생각이 있는 분인지를 모르겠습니다. 이분이 어, 만나보면 성품은 참 부드러우신 것 같은데 국회 선진화법부터 시작해서 도대체 무슨 생각을 하시는 분인지 어, 모르겠습니다. 글쎄요, 어떤 분들은 황희정승 같은 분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만은 저는 황희정승을 그렇게 뭐 썩 높게 보거나 좋아하지도 않기 때문에 또 노비를 그렇게 많이 가지고 있었다 그러죠. 황희정승이. 그런 주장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역사에 기록된 평가하고 또 다른 또 평가들이 항상 나오는 것이어서 저는 이 황희정승 같은 분들에 대한 판단은 유보하고 있습니다만은 황우여 부총리 이분은 뭐 하자는 분인지 요즘 교과부의 정책들 쭉 나오는 거 보면 좌익 정책들이 계속 되풀이되고 있어서 뭐 하시는 분인가 하고 걱정이 됩니다. 근데 이번 가을에 이제 아마 또 지역구 때문에 어, 교과 교육부 총리를 그만두실 것 같다는 얘기도 나오고 있어서 어떻게 될지, 또 후임자는 누가 될지, 어, 후임자가 제대로 정책을 펼 수 있을지 뭐 여러 가지로 참 걱정이 됩니다. 또 이 역사교과서 국정화 문제 뭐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은데 저는 국정화는 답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답이 아니라고 생각하고 어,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 국정화 문제로 좌익들이 저렇게 어, 굉장히 단결해 있는 이런 것도 썩 그렇게 제대로 분위기를 만들어가는 것은 아니죠. 어, 황우여라는 분이 무슨 국정화를 아주 뭐 힘있게 밀어갈 만한 역량이 있고 의지가 있고 이런 분도 아닌 것 같습니다. 그렇게 본다면 이번 어떤 갈등이나 논쟁은 오히려 패배의 끝이 보이는 어, 그런 갈등이고, 정권이 바뀌게 되면 그 국정화된 역사 교과서를 좌익 정권이 진다고 생각하면 끔찍하죠. 끔찍합니다. 그래서 이 우익 진영의 역사 교과서 국정화라고 하는 것 자체를 저는 사실은 개인적으로 굉장히 위험한, 지금, 지금만 생각하는, 지금의 권력 구조만 생각하는 굉장히 편의주의적인 그런 어, 주장이다. 상황 논리에만 어, 입각해 있는 그런 논리 구조다고 봅니다만은, 어, 이 황우여 교육부 총리가 어느 정도의 깊은 생각을 가지고 계신지 참 만나보면 참 성품은 아주 부드럽고 어, 좋으신 것 같은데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깊은 고뇌는 덜 하시는 것 같아서 그 점이 늘 아쉽고 딱하고 그렇습니다. 고두현 시인의 시한수 참나무라고 하는 시입니다. 들으시겠습니다.
참나무, 알프레드 테니슨. 젊거나 늙거나 저기 저 참나무같이 내 삶을 살아라.